다녀왔습니다.
야, 빵꾸똥꾸. 나 학교에서 시험 보고 얘기하는 거 알지? 내가 안 물어버린다.
어, 얘들아 왔구나.
야, 배고파. 나 갈비 좀 갈비 얼마니?
조금만 기다려. 아참 신혜야, 오늘 뺄셈 시험 본댔지? 정혜리, 오늘 시험 봤어? 너 왜 그런 소리 안 했어?
아니야, 시험 안 봤어. 쟤한테 물어봐.
신혜야, 오늘 시험 봤어? 아, 아니야. 다음에 본대요.
거봐. 시험 안 봤대잖아. 사람 말 못 믿어.
너 진짜지?
어, 진짜야.
네, 선생님. 에? 에? 빵점이요? 혜리야, 봐봐. 더하기는 원래 있는 것보다 더 생기는 거랬지?
응.
그럼 빼기는 원래 있는 것보다 어떤 거랬지?
그만큼 없어지는 거야.
그래, 잘하네! 자, 그럼 문제 풀어보자. 11 빼기 3이지. 11에서 3만큼 없어지면 얼마가 나올까?
11에서 3만큼 없어지면 11?
뭐? 어떻게 11이야? 11에서 3만큼 빼야 한다니까?
없어지는 거라며. 봐봐. 11에서 3이 없어지면 11만 남잖아.
엄마가 설명하는 거 이해하겠어? 혜리가 이제 뭔지 알겠지? 너무 간단하잖아. 하나도 어려울 거 없어. 알겠어?
대충은.
쉽게 예를 들어 생각해볼까? 해, 우리 혜리가 가장 좋아하는 과일이 뭐가 있을까?
제일 좋아하는 과일? 딸기. 아니, 아니, 복숭아 좋다.
그래. 복숭아로, 복숭아 11개가 있어.
아니야, 수박이 좀 더 좋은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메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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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론.
아야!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
이게, 이씨. 야!
왜 또?
내 우유 또 뺏어 먹었지?
어? 나 아닌데.
나 또 왜 신혜한테 그래?
아니, 얘가 내 우유 또 훔쳐 먹었다니까. 다 그려놨거든? 내가 8번까지 먹었는데, 봐, 5번까지밖에 안 남았잖아. 네가 세 칸 마셨지?
혜리야, 엄마가 뺄셈 문제 내볼 건데 맞춰볼래?
에이, 해도 안 될 텐데, 뭐.
아니야, 할 수 있어. 혜리야, 갈비 10개가 있어. 그, 근데 신혜가 갈비 4개를 뺏어 먹어버렸어. 그럼 몇 개가 남을까?
어, 신진애가 그럼 나 여섯 개만큼 먹잖아.
그렇지! 신혜가 갈비 6개를 먹었으니까 4개가 남았지?
꾸지꾸지 신신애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신혜가 진짜로 그런 게 아니라 문제가 그렇다는 거야.
신혜가 진짜 내 갈비 훔쳐먹은 거 아니고?
어, 진짜로 먹은 건 아니야.
난 또 놀랬잖아.
야, 그리고 빼기 문제 풀 때 이렇게 생각해봐. 원래 해리가 갖고 있는 게 요 빼기 앞에 숫자고 빼기 뒤에 있는 숫자는 신혜가 뺏어버린 거야.
뭐?
아니, 빼기에 빼 신혜가 해리 거를 뺏어버린다에 빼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어.
그럼 아빠도 문제 하나 내볼까? 우리 해리가 우유를 아홉 칸 남겼는데 글쎄 신혜가 여섯 칸이나 뺏어 먹어버렸어. 그러면 몇 칸이 남을까?
아, 세 칸이지, 세 칸!
그렇지, 세 칸이지, 세 칸.
꾸지꾸지 신신애가 내 우유를 여섯 칸이나 뺏어 마셔?
문제야, 문제. 신혜가 진짜 그런 게 아니고.
자, 그럼 엄마랑 또 다시 시도해보자.
케이크 일곱 조각이 있습니다. 그중 내가 네 조각을 먹으면 케이크는 몇 조각이 남을까요?
신신애 감히 내 케이크를 뺏어 먹어?
당근 여덟 개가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그중에 네 개를 먹었습니다. 남아 있는 당근은 몇 개일까요?
내 당근!
고모가 쌀을 열 가마니 수확했습니다. 그중 두 가마니를 내가 가져갔습니다. 남은 쌀은, 쌀은 몇 가마니일까요?
내 쌀 가마니! 해리야, 쉿.
아이, 올 때가 됐는데.
엄마, 나 80점이야.
어, 정말?
어디 봐봐!
해리야!